아플 것 같죠? 근데 제가 해볼게요. 좀 덜 아플 것 같죠?
아니요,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느낌이. 그럼 동호 형하고 같이 백핸드 서비스를 또 한번 해볼까요?
드디어 백핸드 한번 배워보는 건가요?
동우 형이 이거를 배우고 싶어하는 그간의 염원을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포핸드만 넣을 수 있으니까 저쪽에서는 자꾸 여기저기 회전도 바꾸고 그러면서 변화를 많이 주는데 커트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이게 회전도 미흡하다 보니까 언제쯤이면은 백핸드 한번 해볼까.
맞아요. 들어갔어.
오!
잘 됐죠?
오!
근데 약간 이런 거죠. 하, 얘는 나를 막 갖고 노는 것 같은데 나는 막 받기 어려운데 나는 한 가지밖에 못 넣는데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너무 시달려가지고.
아니, 그걸 누굴 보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은.
아니 근데 개인적인 그 기분인데, 아니 그래도 운동 좀 한 사람이 동호 형님하고 하는데 막 이상한 것도 막 이렇게 그러면서 막 좋아하고 이러지.
네. 다 맨날 하죠.
아 진짜 이런 사람들 때문에 탁구가 짜증이 나고 그만두는 사람이 속출하는 거예요. 아니 동호 형님하고 하면 좀 약간 이렇게 좀 약간 맞춰주면서 해야지.
오해예요.
그걸 막 이렇게 또 신나가지고
오해예요.
이제
또
뭔가
알아보는 눈을 키워야 된다.
다 핑계 자기 연습하고 약 올리려고 하는 거야 다.
진짜 안 보이는데.
아 그쵸, 맞아요.
판사님, 억울합니다. 일단 해보죠. 아, 백서브, 백서브.
아니 지금 <laughs>
아, 맞다. 백서브. <laughs>
아니, 정신 차려 빨리.
네.
백서브 해보세요, 백서브.
백서브는 어떻게 하는 거죠?
여기서 한번 넣어보세요.
일단 넣어봐. 할 수 있는 대로.
아, 그냥 제가 아는 마음대로?
한번 넣어봐.
형, 그 왜 군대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했던 그 서브 있잖아.
오히려 이런 게 더 좋아. 아, 뭐?
저 이거 좀 더.
약간 삼손 서브.
그러네, 약간.
이게 시청자분들 좀 약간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서비스를 이렇게 잘 넣는데 백서브를 이렇게 넣는다고 하면 좀
아, 근데 이건 진짜로 완전 100% 리얼.
맞아요.
예.
해보세요, 다시.
예.
이거 아닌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생각하는 거랑 팩트는 정확히 짚고 계신 거예요. 되게 간단해요. 백서비스는 공에 오른쪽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점을 다 오른쪽에만 두면 돼요. 오른쪽에 맞추려면 이렇게 쓰는 게 편할까요? 이렇게 쓰는 게 편할까요?
아, 네. 그렇게 사는 게.
이렇게 쓰는 게 편하겠죠.
네.
그럼 이쪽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라켓을 일자로 하는 게 편할까요? 겨드랑이를 들어서 오른쪽을 향하게 하는 게 편할까요?
아, 듣는 게.
두 개면 끝이에요. 할 게 없어요, 별로. 근데 동훈 씨 지금 왼쪽 발이 앞에 있었죠? 맞아요.
네.
여기서부터가 오른쪽 맞추기 힘들어요. 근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건 좀 어려우니까.
아, 네.
공리공이가 하던 거 아닌가요? 공리공이?
저 사람 약간 좀 지겨워질 것 같아요. <laughs> 국민의 시청자분들 아시는 분들 많아요. 유명한 선수였어요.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를 맞추려면 이렇게 쓰는 것보단 자, 간단하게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그냥 끝이에요. 별로 없어. 그렇게 하면 돼.
오른발이 앞에.
수도, 수도, 수도. 오른발 앞에 몸 약간 옆으로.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게요. 카트 할 때 이렇게 하죠.
네.
자, 여기서 절대로 팔을 올려보세요. 겨드랑이 들어볼게요. 안 맞아요, 볼.
아,
맞춰볼까요? 잘 안 맞을걸요?
Nope.
세죠?
네.
자, 여기서 손을 피는 게 아니고 손목을 살짝 내려주면서 면을 준다. 그 다음에 팔꿈치 들고 겨드랑이.
면을 준다.
됐어. 넣어보세요.
들어갔어. 잘 됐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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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죠?
네.
그냥 이런 식으로.
왜? 응.
면을 준다.
그렇죠. 맞아요. 이런 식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되게 쉽게 두 번째 디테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잡아놓고 왼손보다 오른손이 밑에 있는다. 이 서비스들은 백스윙을 해주면 좋은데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타고 들어간다. 그 다음에 타점은 배꼽에서 명치 사이인데 약간 떨어질 때쯤 치면 좋다. 해볼게요. 다시. 이런 식으로.
아.
그 관장님, 백스윙을 굳이 겨드랑이로 넣어야 되나요? 수비 선수들 보면은 토스를 완전 하이 토스를 해서 여기서 막 이렇게 그런 건 어떻게 보시고?
그건 이제 수비수만.
수비수만.
네.
아.
왜냐면 수비수는 공을 높게 뛰어서, 근데 거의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는데 수비들?
여기서도 막 하던데?
아, 그럴 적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뛰어서 이렇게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지 위에서 치진 않아요.
아, 요렇게.
왜냐면 이게 백서브가 위에서 치면 힘이 안 받아. 잘 보세요. 이거랑 맞으면 아플 것 같죠?
네.
<laughs> 이게 약간 느낌이
아니
아플 것 같죠? 근데 제가 해볼게요. 좀 덜 아플 것 같죠?
아니요. 엄청 아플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느낌이 약간 여기서 치는 거랑 내가 이렇게 치는 거랑 좀 다르니까.
근데 힘이 확실히 덜 받아요. 네.
<laughs> 자꾸 이상한 거 좀 물어보지 마요.
굳이 그럴 바에는 이게
아, 그러니까 이상한 거 물어봐 계속.
이게 맞나요?
맞아요. 그래서
저기 대각선으로 보내는 거죠?
동시 타임, 또 타임.
약간만 옆, 몸을 옆으로.
몸을 일로 해야지. 명치를 절로 가야지. 그 다음에 시선은 저기 보시고. 그 다음에 라켓 놓고 이렇게 내리고. 됐어.
응?
그렇죠. 자, 역시 우리 처음에 포핸드 서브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토스.
아, 네, 토스.
토스를 잘해야 되는데. 아, 여쯤 치면 되겠다. 그럼 여기다 딱 놔야 되는데 지금 토스가 안 돼서. 그럼 집중해서 한번 토스 한번 해봐요.
아.
됐어. 잘 되죠, 잘 되죠.
오.
오!
토스.
토스.
토스를 잘해야 돼요.
아니 근데 백서브 처음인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백서브 처음에 이거 맞추지도 못해요.
엄청 잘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겨드랑이를 하면서 각도 만들어준 거고 힘도 쓰게 해준 거고 그 다음에 쉽게 맞추게 오른쪽에 서서 오른쪽을 맞추는 이런 것까지 다 쉬운 방법들로만 캐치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볼이 들어간 거지. 요 제일 쉬운 점들을 파악을 안 하고 백서비스 연습을 계속 했을 때 안 좋은 현상들은 백서브인데 오른쪽으로 회전이 안 먹어. 그럼 뭐하러 백서브? 근데 물론 이렇게 놓고 공격하기도 쉬워요. 변화가 없으니까. 대신에 진짜 백서브를 넣으려면 완벽하게 오른쪽을 딱 두고 회전도 이렇게 딱 먹일 수 있어야 백서브가 딱 되는 거죠.
약간 옵차로프 느낌.
근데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진짜 뭐 한 게 없는데
옵초보다 위에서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옵차로프 하잖아.
자세만 딱 다 잡아주셨는데 들어가니까 되게 벙쪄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이게 왜 이렇게 잘 들어가지?
다시.
근데 뭐 한두 번 했다고 너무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근데 이게 쓸 때도 약간 잘 보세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하면 돼요. 그럼 더 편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아니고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이동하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준비하기 힘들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딱 하고 있으면 탁 놓고 바로 준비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렇게 섰을 때는
준비가 안 되는구나.
준비 잘 안 돼. 그렇지. 됐어요. 스톱. 라켓 각도.
또.
자, 잘 뛰어야 돼요. 잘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면 했을 때 팔을 어떻게 이제 뻗어주는지.
네.
자, 백스윙은 지금 살짝 되니까 팔을 어떻게 내려주는지. 여기서 무서워하면 안 돼요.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제 라켓 나가는 거 보세요. 어디로 가는 거. 쭉쭉 나가죠. 이렇게 약간. 네.
오른쪽으로 쫙 빠지네요.
쫙 빼줘야 돼, 라켓을. 무서워하지 말고.
Nope.
이렇게 되면 좀 안 맞아요, 원래.
그래서 빼고.
오!
어우, 잘 먹었다 이거.
오.
오우.
섭외 잘한 것 같아. <laughs>
What a serve.
섭외 잘한 것 같아. 성공했어! 오!
오우.
오, 잘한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지대로 먹었어, 지대로. 뭐 게임 때 써도 되겠다, 이거 정도.
게임 때 지금 쓰기가 힘든 게 동호회님이 이 서비스를 너무 잘 넣고 연습을 많이 해서 잘 넣는데 상대방이 딱 받았을 때 처리가 안 되면 또 이제 넣는 이유가 조금 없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얘를 진짜 일격필살로 이기고 싶다 하는 사람한테만 넣고 웬만하면 우선은 카트 서비스 넣고 이제 연습을 하면 좋죠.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초급자 이 서비스 어떻게 해야 되냐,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게임을 하려고 해도 이 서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한참 손을 뻗어가지고 자꾸 손목을 쓰게 되고 공격권 다 뺏기고 열심히 배운 드라이브 하나도 써먹지도 못하고 되게 속상했는데 오늘로써 좀 그런 부분들이 한꺼번에 복해지지 않았을까, 시합을 할 때 내가 선제를 조금 잡을 수 있는 여력이 조금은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감사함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진짜 저도 깜짝깜짝 놀란 게 한번 얘기했을 때 캐치를 잘해서 응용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센스예요. 탁구는 운동신경보다 보고 따라해보고 이 센스가 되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동호회님은 이 센스가 너무 좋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좋다.
하셔야 돼요.
사실 관장님이 너무 정확한 포인트를 집어주셨기 때문이죠.
그래요?
네.
네.
근데 또 본인 칭찬 되게 못 견디시는 스타일이시고.
아니 근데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죠.
아, 그렇죠.
자, 태훈님은 어떠셨어요?
왔다 갔다. 아, 저 처음에 비하면 훨씬 나은 것 같고요, 확실히. 처음인데 서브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잘 하는 게 부럽네요.
자, 그래서 저희가 구호를 좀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하기 싫으세요? 자, 구호하기 싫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하겠습니다.
자, 구호 하셔야 돼요.
그럼 마지막은 아까는 이렇게 했으니까 이번엔 백으로 가시죠.
네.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럼 절차탁마!
제대로 했나요?
박수, 아, 했어요. 박수 안 <coughs> 창피하지 마, 박수.